시범 경기 최하위를 기록했던 두산, 하지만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또 두산 걱정이었군요. 개막 뚜껑을 열어보니 또 우리가 알던 두산의 모습이 그대로 나왔습니다. 개막 이 연승을 달렸어요.
자, 이 두 경기를 보고 있으면 두산은 두산이다.
네.
이런 말을 쓰고 싶은데요.
네.
그러니까 어제 양석환 선수의 동점으로 경기 흐름을 가져왔다면 오늘은 김재환 선수로의 홈런으로 이 연승을 싹쓸이 했습니다. 자, 어제 경기 내용의 좀 상황을 보시면요. 이 대 영으로 뒤진 상황에서 김민우 선수의 이 투런 홈런 양석환 선수가 쳐내면서 그러니까 상황이 약간 두산에서 한화 쪽으로 흐른 상황을 다시 두산으로 가져오는 그런 좋은 홈런을 양석환 선수가 쳐냈고요.
네.
자, 오늘은 약간은 킹엄 선수에게 눌린 구위가 계속해서 힘을 못 쓰는 두산 타자들에게 조금 힘을 줄 수 있는 홈런이 김재환 선수 손에서 또 나왔습니다. 백십 미터의 이 비거리를 내는 홈런이었는데 이 홈런으로 두산이 또 오늘 승리를 가져갔는데 한화의 타, 작년 타율을 보면 일 할 팔 푼 팔 리였고요. 킹엄 상대로도 육 타수 일 안타에 조금 어, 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양석환 어제 활약, 그다음에 김재환 선수의 활약, 그러니까 작년에 두 선수가 오십오 홈런을 쳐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결론은 이 두 선수의 장타력, 그러니까 결론은 나머지 타자들은 장타력을 쳐줄 수 있는 선수가 극히 적어요, 두산에. 그렇기 때문에 두산은 이 두 선수의 장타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이 두 선수가 장타력을 쳐주면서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고요. 반면 한화는 결정적인 순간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클러치 능력을 해주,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 보니까 개막전 이 연승을 좀, 아, 이 연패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좀 놓여졌습니다.
네, 결국에는 오늘 경기 요약해보자면 해결사의 부재 한화와 두산 여기에서 갈린 것 같은데요. 두산은 매년 전력 유출을 극복하던 팀이었는데 과연 박건우 선수의 공백을 또 어떤 식으로 메워내면서 미라클 야구를 펼칠지 또 기대가 됩니다.